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unboxing haul들로 돌아온 유튜버 A 안혜숙입니다. Welcome to my channel. 오늘도 저의 채널에 놀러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은요, 여기 이렇게 지금 대놓고 밑에 보이잖아요. 막 Mixxo, 뭐 로엠, 뭐 스파오, 후아유, 뭐 클로비스 막 이렇게 적혀 있는데, 네, 맞습니다. 오늘도 제가 이랜드몰 어플에서 구매를 한 제품들을 가지고 또 이제 같이 뜯어보려고 이제 카메라를 켜게 되었고요. 여기에는 오늘은 또 제가 홍보하고 싶은 옷이 하나 또 있어가지고 제일 마지막에 그 아이는 이제 뜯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첫 번째로 이렇게 세 개의 봉투 중에 가장 큰 거, 요놈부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주문한 지 꽤 됐는데 좀 늦게 뜯는 상품이에요. 이 아이도 엄청나게 할인을 이제 하는 바람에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굉장히 또 엄청나게 저렴하게 현명하게 또 제가 소비를 했습니다. 오! 이거는 뭐냐면, 으짜! 짜잔! 이렇게 적혀 있어요, 여러분. 일단 보시면은 엄청나게 큰 아이고 지금 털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네, 맞아요. 겨울옷이에요, 겨울옷. 여러분 아시다시피 한겨울 옷은 한여름에 사야 제일 저렴하잖아요. 값이 제일 디스카운트가 많이 들어가고 뚝 떨어지기 때문에 거의 아울렛 가격으로 이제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 일단 어떤 아이를 데리고 왔는지 보여드릴게요. 진짜 저렴하게 잘 샀어요. 제가 이게 너무 괜찮아가지고 가격이 오, 드디어 꺼냈다. 이거 진짜 꺼내기도 힘드네. 일단 요 아이는 옷걸이가 없이 왔네. 일단 전체 길이 먼저 보여드리면 기장이 엄청나게 길어요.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엄청 길죠, 여러분. 지금 일단 보시면은 딱 보기에도 엄청 따뜻해 보이죠? 다이아몬드 퀼팅이 들어간 패딩 형태로 된 코트예요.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따뜻한 보온성을 확실하게 딱 줄 것 같은 느낌이고, 근데 이렇게 좀 H라인의 코트 형태로 돼 있다 보니까 너무 패딩같이 너무 롱패딩 그런 부한 느낌은 또 아니라서 단정한 느낌도 있고, 근데 여기 이렇게 털이 또 있어가지고 따뜻한 느낌을 2배, 3배로 더 주는 것 같아요. 털은 진짜 부드럽다. 그리고 지금 여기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니까 털이 또 탈부착이 되나 봐요. 아주 좋은데? 근데 털을 떼고 입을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붙여놓고 입지 않나? 아니면 아예 그냥 떼버리거나. 근데 사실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완전 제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저는 약간 막 어깨에 견장 있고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근데 얘는 너무 여성스럽게 빠진 라인이라서 사실 제가 이 친구를 산 이유는 일단 엄청나게 저렴하게 내려간 가격, 그 다음에 두 번째, 후기들을 봤는데 진짜 따뜻하대요. 그래가지고 너무 따뜻하다는 그 말을 딱 보고, 그래, 후줄근하게 롱패딩 입고 출근하긴 싫고 겨울에 출근할 때 그래도 따뜻하게 보온성은 유지하되 근데 좀 겉멋은 낼 수 있는, 좀 그래도 있어 보이는 약간 그런 느낌을 주고 싶을 때 이런 아이 참 좋은 것 같아요. 패딩형 코트. 자켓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롱한 기장이라서 패딩형 코트고, 이렇게 지금 벨트도 주거든요. 벨트가 세트 상품이에요. 그래가지고 벨트 모양은 그냥 평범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근데 저는 되게 이 아이가 따뜻하다는 후기가 진짜 많아가지고 샀고, 일단 컬러도 완전 블랙은 아니고 약간 진한 어두운 네이비 컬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이 아이는 원가가 12만 9천 원이었대요. 저는 진짜 엄청 저렴하게 사가지고 S 사이즈이고 5만 원대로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더보기란에 잘 또 기재를 해둘게요. 참고하시기 좋으시라고. 에코퍼 카라 다이아 롱패딩이라고 적혀있고 네이비색이 맞네요. 하도 주문한 지 오래돼가지고 <laughs> 늦게 또 봉투를 뜯으니까 내가 어떤 컬러를 샀었는지 사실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날 때가 있습니다. 네, 어쨌든 저렴한 가격에 아주 잘 구매를 한 것 같고요. 단추도 평범해요. 뭐 금장으로 돼 있고 막 이런 거 아니고 그냥 진짜 너무너무 따뜻해 보여서 구매한 아이예요. 겨울에 잘 입고 돌아다닐 것 같아요. 그리고 S 사이즈인데도 약간 박시하게 나온 것 같은 느낌이라서 안에 뭐 두꺼운 니트라든지 뭐 여러 옷들을 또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요 정도는 뭐 호텔에 밥 먹으러 갈 때라든지 좀 비싼 이제 레스토랑에 밥 먹으러 갈 때 또는 모임에 입고 나가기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이렇게 스포츠 브랜드에서 나온 롱패딩은 따뜻하긴 한데 너무 스포티해. 그러니까 너무 너무 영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좀 차려입은 듯한 느낌은 없잖아요. 그냥 집 앞에 편의점 잠깐 갈 때, 뭐 캔맥주 사러 갈 때 이런 느낌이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스포츠 브랜드 말고 이런 이제 2030 여성 브랜드에서 옷을 하나 사고 싶었는데 믹소에서 굉장히 잘 구매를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기 이런 또 그 brand name에서 또 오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이 브랜드만이 추구하는 그 느낌, 그 감성이 있어가지고 이 아이는 잘 구매를 한 것 같아요. 제가 겨울 내내 되게 잘 입을 것 같고 올겨울뿐만이 아니라 내년 겨울, 내후년 겨울, 내내내내 후년 겨울까지도 아주 오래오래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패딩인데 굉장히 또 무게가 가볍습니다. 옷 사이즈 치고는 되게 가벼워서 옷 몸살이 굉장히 걱정이 또 되긴 했는데 생각보다 엄청 가벼워서 되게 놀랍네요. 일단 옷이 가벼워야 돼. 여자들은 막 화장품도 들고 다니고 뭐 핸드백에다가 뭐 많잖아요, 물건이. 그러다 보니까 옷이라도 가벼워야지 안 그러면 활동하기가 좀 너무 부해지면 또 힘들고 이러니까. 그래서 이 아이는 굉장히 잘 산 것 같습니다. 가벼운데 보온성이 좋은 거. 그리고 허리 벨트 부분을 이렇게 꽉 조여주면은 또 허리 라인은 날씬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너무 부해 보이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A라인으로 퍼지는 그런 드레스 형태 아니고 H라인이라는 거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다음 상품으로 넘어갈게요. 이 털은 진짜 부드럽다, 근데. <laughs> 이건 잘 산 것 같아요. 아주 나이스한 소비였어. 그 다음 거 열어보면은 이거는 열어볼게요. 이거는 또 뭘 샀냐면은 두 개가 들어있는데, 아 맞아, 둘 다 자켓이다. 얘도 되게 제가 할인을 많이 받아가지고 구매했거든요. 또 열어볼게요. 맞아, 맞아. 내가 이걸 샀었어. 짜잔! 이거 예쁘죠, 여러분? 이거 약간 샤넬틱한, 샤넬풍의 그런 자켓입니다. 제가 굉장히 또 막 샤넬 샤넬한 거 좋아하잖아요. 얘는 옷걸이도 두 개나 넣어주셨네? 실수로 잘못 넣으신 건가? 아니면은 뭐지? 옷이 조금 무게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주신 건가? 이번에 좀 관리하기 힘든 화이트 아이보리 계열을 사봤어요. 진짜 고민을 하다가 얘도 가격 할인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샤넬 브로치 달고 잘 입고 다니려고 샀고 봄, 가을에 진짜 입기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자켓이 진짜 많은데 거의 대부분 다 블랙 계열이거든요. 그러니까 블랙 컬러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런 화이트가 솔직히 관리하기 어려운 걸 아는데 이건 진짜 가격 때문에 샀어요, 그냥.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살까 말까 하다가 아 그래, 이 가격이면 놓치면 안 되지 싶어가지고 샀고 얘는 솔직히 드라이 클리닝을 진짜 많이 할 것 같은데 귀차니즘을 이겨내고 할 수 있겠죠? 어차피 뭐 세탁소에서 다 배달해주고 이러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네, 일단 뭐 데리고 온 상품이고 약간 과소비 느낌으로 사긴 했어요, 솔직히.
자켓이 많이 있는데 그냥 한번 가격 때문에 샀다. 그리고 여기는 약간 이렇게 뜯으면은 이제 포켓을 쓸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양쪽에 다 포켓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보시면은 이렇게 택이 달려있어요. 역시 S 사이즈로 제가 구매를 했고요. 99,900원이었습니다. 원가는. 얘도 엄청 저렴하게 샀는데 네, 아이보리 컬러로 구매를 했고요. 뒤에는 그냥 진짜 평범해요, 여러분. 이거 빼서 보여드리면 그냥 이런 느낌? 그냥 아이고, 단추가 조금 여는 게 빡세네. 새 옷이라서 그런가? 그냥 이런 느낌? 얘도 Mixxo 제품이고요. 네. 그리고 안에는 이런 안감도 화이트로 처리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블랙 라인으로 딱 배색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안에 뭐 all black으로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은 그냥 깔끔하게 뭐 화이트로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단추 보시면은 빈티지 골드 색상이에요. 그래가지고 좀 더 샤넬틱한 그런 느낌이 납니다. 역시 단추 같은 부자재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이런 트위드 소재 자켓은 특히나 더 단추나 이런 떨어지는 어깨 라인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딱 입으면은 어깨가 살짝 각이 져 있어가지고 근데 어깨 패드가 또 너무 부담스럽게 들어가 있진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저처럼 어조비인 사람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고 또 너무 이렇게 파워 숄더 느낌은 아니다 보니까 부담스럽지 않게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컬러 때 타는 것만 빼면은 괜찮다라는 거. 그리고 막 엄청 크롭 기장은 아니에요, 여러분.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그냥 요 정도 기장이라서 네, 참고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그 다음 거 보여드리면 이거. 아, 맞아. 이것도 샀는데 이거는 약간 조금 더 얇아요. 앞에서 보여드렸던 자켓보다는 조금 더 얇은 아이고 이런 약간 세일러 느낌 나는 빅카라가 이뻐가지고 샀어요. 얘도 좀 고민 고민하면서 장바구니에 넣어놨었거든요. 배색이 또 나름 괜찮은 것 같고 이 단추 부자재가 또 마음에 들어가지고 데리고 왔습니다. 단추 부자재는 아까 보여드렸던 거랑 똑같은 제품을 사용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뭐 소매 부분에는 단추가 따로 없네요. 그냥 여기에만 단추가 있는 것 같고 여기에도 단추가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페이크 주머니인가? 아니네? 손이 진짜 들어가네, 이렇게. 손가락이 이렇게 들어가네요. 오, 페이크가 아니었구나. 쓸 수 있는 주머니였네. 오.
그리고 얘는 약간 이렇게 얘도 살짝 어깨가 조금 잡혀 있어요. 라인이 조금 잡혀 있고 요 아이는 뒷모습 보여드리면 짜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카라가 되게 귀엽죠, 여러분? 약간 예전에 입었던 교복도 조금 생각나는 자켓이고 청바지에다가 입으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블랙 스키니에다가 블랙 앵클 부츠에다가 딱 입어주면 예쁠 것 같고 단정하면서도 약간 세련되고 적당히 스포티한 그런 발랄한 느낌인 것 같아요. 원피스나 아니면 미니스커트에다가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약간 스쿨 유니폼 같은 느낌이 나게 딱 디자인이 되어 있어가지고 근데 앞에서 보여드렸던 것보다는 확실히 조금 더 얇아요. 그리고 얇기 때문에 그만큼 옷이 가볍다라는 거. 이 아이는 이것도 원래 99,000원이었네요. 99,000원. 99,900원. 10만원에서 100원 뺀 가격이었구나. 어쨌든 되게 저렴하게 데리고 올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고 S 사이즈로 데리고 왔습니다. 여기도 Mixxo 이렇게 적혀 있어요. 요 브랜드. 제가 Mixxo랑 로엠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자주 사 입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거. 이거는 뭐냐면, 아 맞아! 이거를 이제 소개하기 위해서 오늘 사실 카메라를 킨 거였어요. 요 아이 때문에 이제 영상을 찍게 되었고, 요 아이는 제가 내돈내산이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약간 광고하고 싶은 옷이에요. 이벤트를 했어요. 이랜드몰 자체에서 이벤트를 했고, 아직 출시되기 전에 옷을 이제 미리 입어보고 이벤트에서 당첨이 되면은 이제 요 아이를 이렇게 택배로 받아본 다음에 후기를 남기는 그런 이벤트를 진행을 했는데 제가 당첨이 돼가지고 요 청바지를 이렇게 배송받게 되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아직 출시도 되기 전에 완전 초신상 청바지라서 저도 너무 기대가 되고, 무엇보다 제가 사실 부츠컷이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제가 제 돈 주고 부츠컷을 진짜 잘 안 산단 말이에요. 지갑을 잘 안 여는데 요 부츠컷은 보자마자 반해가지고 바로 신청했거든요. 저는 일단 67, 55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 약간 허리에 비해서 골반이 넓은 편이어가지고 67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오, 신축성 보이십니까 여러분? 탄력이 장난 아닌데 오, 대박이야. 이게 사이즈가 요 상품이 되게 다양했어요. 64, 67, 70, 73 이렇게 많이 사이즈가 있었던 것 같고, 기장은 요 정도 됩니다. 요런 느낌. 근데 부츠컷이 또 이쁘게 굉장히 잘 빠졌어요. 그러니까 너무 심각한 나팔바지 느낌이 아니어가지고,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좀 다리가 엄청 길잖아요.
비율상 롱다리다 보니까 좀 이런 사실 부츠컷이 이렇게 잘 어울리기도 해요. 그래가지고 저는 앵클 부츠 아니면은 좀 이렇게 open toe의 힐 같은 그런 슈즈에다가 매치를 하고 싶어가지고 딱 이렇게 이벤트에 신청을 했고 당첨돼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일단 이렇게 보면은 요 단추 부자재, 제가 앞에서도 계속 자켓 말씀드릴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 같은 내용 반복이지만 이런 부자재가 너무 중요해요. 근데 이 부자재도 너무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렇게 딱 열어보면은 여기 지금 안에 보이시나요? 이런 안에 stitching도 굉장히 엄청나게 깔끔하게 딱 들어가 있고, 무엇보다 이렇게 밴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밥을 우리가 뷔페 가서 많이 먹었을 때도 끄떡없어. 걱정 없어. 그리고 사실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클로비스 제품은 워낙에 퀄리티가 되게 좋은 걸로 유명하잖아요. 이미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고, 제가 굳이 정말 막 이렇게 홍보하지 않아도 이미 아시는 분들은 저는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클로비스 자체가 뭐 바지만 유명한 게 아니라 위에 상의도 그렇고 아우터도 그렇고 진짜 제품이 퀄리티가 너무 괜찮고 가성비가 너무 좋은 걸로 이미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20대, 30대 분들한테 너무너무 추천하는 옷들이 많고 또 직장인들이 특히 입기에 진짜 좋거든요. 그리고 얘는 부츠컷이 그렇게 심하게 나팔바지처럼 들어간 라인이 아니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그렇기 때문에 라인 자체가 부담스럽지가 않다. 부츠컷을 많이 좋아하지 않는 저 같은 사람한테도 추천하기에 좋은 옷이다 라는 거. 네, 그러다 보니까 요 49,900원, 네, 5만원에서 딱 100원 빠진 요 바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입어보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일단 소재가 너무너무 빳빳하고 견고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딱 만졌을 때만 해도. 그래서 진짜 신축성도 너무 좋고 해서 너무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어쨌든 이건 제가 내돈내산이 아니라는 점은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어쨌든 제가 이벤트에 당첨이 돼서 이 옷을 받게 되었지만 제 돈 주고 산 건 아니다라는 점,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주머니, 이런 꼼꼼함, 이런 디테일, 이런 잘 빠진 stitching, 이런 stitching이 또 굉장히 좀 신경 안 쓰고 이렇게 막 옷을 생산하면은 이 stitching이 좀 이렇게 좌우가 대칭이 안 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10,000원짜리 청바지는 사실 그렇거든요. stitching이 되게 막 요란하게 들어가 있고 좀 맞지 않게 이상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데서 허접한 티가 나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딱 제가 봤을 때도 stitching이 너무 진짜 대칭적으로 완벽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입었을 때 예쁠 것 같다라는 거. 그리고 굉장히 클로비스 옷 자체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고급스럽게 빠진 라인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더 추천드리는 상품이라는 거, 네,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되게 컬러가 완전 찐청이라서 흰 티에 입으면 제일 예쁠 것 같아요. 진짜 흰 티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블랙 컬러의 앵클 부츠라든지 뭐 open toe heel shoes 이런 거 딱 신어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이건 진짜 봄, 가을, 겨울에 제가 내내 입을 것 같아요. 오래오래 잘 예쁘게 입도록 하겠습니다. 클로비스 이랜드몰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이벤트 있으면 제가 또 열심히 또 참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예쁘고 고급지고 멋스러운 요 진으로 제가 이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또 댓글과 좋아요에서 만나도록 하고요. 넥스트 비디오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빠잉!